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QT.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4장 1절부터 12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1절을 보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렀다 그럽니다. 여기 이제 제사장들, 또 성전 맡은 자, 사두개인, 이것을 통칭해서 사두개파라고 합니다. 바리새파가 있었죠. 그것처럼 사두개파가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매우 부유했습니다. 당시에 세속적인 권력과 또 종교적인 권력을 모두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매우 부유한 지배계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데 장본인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신학은 내세가 없는 겁니다. 부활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 충만을 받은 다음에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지금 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신학 노선과 맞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2절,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3절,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틀까지 가두었으나 그랬습니다. 그 부활을 전하니까 싫어요. 자기들이 죽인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전하니까, 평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신학적인 생각과 다르니까 제자들을 잡아 가두어 버렸어요. 그런데 3절과 4절을 이어지는 이 시점은 참 놀랍습니다. 3절, 4절을 연속해서 읽어봅니다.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다는 겁니다. 지금 사도들은 예수님의 부활과 권능을 전했기 때문에 감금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감금되어 있었지만 예수를 믿는 자가 점점 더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들을 가두었을지언정 부활하신 예수님은 가둘 수 없다는 겁니다. 사도들의 몸은 통제할 수 있었지만 복음의 역사는 통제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우리는 이 복음의 능력과 역사를 믿으십시다. 그리고 이 복음이 전해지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사도들은 부활을 전하는 것 때문에 위협을 받았어요. 그리고 신문도 받죠. 7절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 그러니까 8절 베드로가 대답하죠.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이렇게 하고 말을 시작합니다. 지금 베드로는 장로들과 대제사장과 그 문중이 다 참여한 곳에서 신문을 받고 있거든요. 그런데 베드로가 당당하게 말합니다. 전에 베드로는 여종의 말에도 겁을 먹고 예수님을 부인했잖아요. 근데 지금 예수님을 죽였던 그 권력들 앞에서도 조금의 두려움도 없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있습니다. 절 볼까요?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렇게 합니다. 너희들이 죽였지만 하나님이 살리셨다. 베드로는 달라졌고 정말 담대해졌습니다. 8절을 다시 봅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베드로의 확신과 용기는 성령 충만의 결과입니다. 베드로는 계속해서 성령 충만을 구하고 성령 충만을 받으며 갔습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성령님의 능력이, 성령님이 주시는 지혜와 담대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의 능력을 믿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이 일을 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화요일 교우를 위한 기도. 하루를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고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루를 살게 하소서. 종종 우리가 잘못된 생각과 마음을 품을 때마다 성령의 지혜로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선한 길로 이끄셔서 다시 주님과 아름다운 교통을 이루게 하소서.
마른 뼈 살아나네.
몸과 마음이 아픈 교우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경제적, 관계적 어려움 가운데 있는 교우들에게 주님의 능력과 지혜 주셔서 허락된 하루를 잘 감당하게 하소서.
거짓은 무너지고 진리가 선포되네.
하나님 주시는 소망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소서.
이곳에 생기가 불어오네. 오, 성령이 일하시네. 오, 회복이 일어나네. 부흥이 시작되네. 성령의 바람 여기 불어와 권능으로 임하시네. 거룩한 세대 여기 일어나 주님의 뜻 이루시네. 무덤 문이 열리고 마른 뼈 살아나네. 주로 인해 거짓은 무너지고 진리가 선포되네. 이곳에 생기가 불어오네. 성령이 일하시네. 회복이 일어나네. 부흥이 시작되네. 성령의 바람 여기 불어와 권능으로 임하시네. 거룩한 세대 여기 일어나 주님의 뜻 이루시네. 성령의 바람 여기 불어와 권능으로 임하시네. 거룩한 세대 여기 일어나 주님의 뜻 이루시네.
생기가 불어오네. 성령이 일하시네. 생기가 불어오네. 성령이 일하시네. 생기가 불어오네. 성령이 일하시네. 회복이 일어나네. 부흥이 시작되네. 성령의 바람 여기 불어와 권능으로 임하시네. 거룩한 세대 여기 일어나 주님의 뜻 이루시네. 성령의 바람 여기 불어와 권능으로 임하시네. 거룩한 세대 여기 일어나 주님의 뜻 이루시네. 할렐루야. 주님 우리로 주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주님 우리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시옵소서. 할렐루야.